채널 Luxurious Worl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꼭 구독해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다른 곳에서 보기 힘든 노논센스, 정직하고 프리미엄 수준의 자동차 리뷰를 가장 디테일하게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현대 그랜저 TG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존재감, 디자인 언어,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이 한국 럭셔리 세단은 midsize 럭셔리 시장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버릴 모델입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차에 대한 여러분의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랜저 TG는 첫눈에 보는 순간 압도적인 인상을 줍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wide stance와 seamless full LED light bar는 즉시 프리미엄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현대는 전면부를 과하게 공격적으로 만들지 않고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으로 완성했습니다. 그릴 디자인은 정교하고 헤드램프는 슬림하고 날카롭게 다듬어져 진짜 플래그십 같은 분위기를 줍니다. 측면 디자인을 보면 2026 그랜저 TG의 실루엣은 매우 깨끗하고 매끄럽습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은 없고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흐름을 유지합니다. 크롬 벨트라인은 창문을 따라 감싸며 럭셔리 감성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휠 아치는 약간 넓게 설정되어 있어 도로 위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18에서 20인치 프리미엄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Flush 도어 핸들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으로 가보면 전면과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또 하나의 full LED light bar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Tail lamp의 패턴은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트렁크 lid에 더해진 크롬 포인트는 은은한 고급미를 강조합니다. 리어 범퍼 역시 과하게 꾸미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전체적으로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넓은 공간감과 정숙성입니다. 현대는 이 실내를 말 그대로 럭셔리 라운지처럼 만들었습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 고급 가죽, wood insert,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차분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좌우로 넓게 펼쳐진 대시보드에는 dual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선명하고 반응도 빠릅니다. Floating 타입 센터 콘솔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 무선 충전 패드, 프리미엄 로터리 기어 knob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 모두 지원하며 편안함은 플래그십급 수준입니다.
뒷좌석 legroom은 특히 넉넉하여 장거리에서도 매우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공간의 분위기와 음향 깊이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이 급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럭셔리 요소를 충족시키면서도 몇몇 부분에서는 그 이상을 보여주는 모델이 바로 그랜저 TG입니다. 이제 보닛 아래로 넘어가 실제 성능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 TG를 위해 현대는 여러가지 정교한 powertrain 옵션을 설계했습니다. 기본 엔진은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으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정숙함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합니다. 그 위로 2.5리터 터보차저 엔진도 선택할 수 있으며 훨씬 더 강력하고 펀치감 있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속이 빠르고 추월이 쉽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전혀 스트레스 없이 느껴집니다. 터보 모델은 민첩하고 다이내믹한 드라이빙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엔진 소음이나 거친 느낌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라인업에 포함되어 있으며 최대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의 조합이 완벽하게 조율되어 있어 변속이나 파워 전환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장 경제적이고 편안한 선택이 됩니다. 주행 품질에 대해서도 그랜저 TG는 뛰어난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너무 부드럽지 않지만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도로의 요철을 캐빈에 전달하기 전에 흡수하며 스티어링은 가벼우면서도 정확한 감각을 제공하여 도심과 고속도로 어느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소음 차단도 크게 개선되어 바람 소음과 노면 소음이 최소화되어 캐빈 안은 마치 평화로운 럭셔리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기능 면에서도 TG는 완전히 풀옵션 수준입니다. 아야스 안전 패키지, 360도 카메라, 사각지대 모니터링, 원격 스마트 주차, 헤드업 디스플레이, panoramic 선루프, 메모리 시트, 뒷좌석 sunshade 등 고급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술 패키지는 진정한 플래그십 수준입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 TG의 예상 가격은 지역별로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중급 럭셔리 세단 가격대에 위치하며 독일 프리미엄 세단과 비슷한 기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가치 비율은 이 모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그랜저 TG는 완벽한 럭셔리 패키지입니다. 디자인은 눈에 띄게 아름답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기술은 최첨단이며, 성능은 정교하고, 편안함은 진정한 임원급 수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프리미엄, 미래지향적, 신뢰할 수 있고 합리적인 가격의 럭셔리 세단을 찾고 있다면 그랜저 TG는 가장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